트럼프 해리스가 있는데 이제 트럼프가 심리적인 불안 때문인지 막말을 일삼고 있습니다. 해리스의 지능을 문제 삼는다든지 해리스의 외모를 문제 삼는다든지 해서 이상한 막말을 하고 있는데 막말은 한국, 미국을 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거 한번 먼저 살펴보고요. 8월 19일 현재 여론에서 해리스가 아슬아슬하게 한 1.8 정도? 정확하게 한 달 전하고 뒤바뀌었습니다. 미세 우위 트럼프였다면 지금은 미세 우위 해리스입니다. 미세 우위 해리스고 이 추세가 나타나기 시작한 게 뒤집히기 시작한 게 8월 4일부터입니다. 저 표를 잘 보면 나오는데 8월 4일부터 뒤집히기 시작해서 현재는 약 120개의 여론조사를 종합해 봤을 때 1.8 정도 해리스가 앞서고 있다. 이런 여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합주, 그러니까 swing states들을 8개를 보면 뭐 두 군데 조지아하고 미시간은 초박빙 동률이고 아리조나, 네바다, 노스캐롤라이나는 글쎄요, 트럼프가 접전 우세라고 돼 있는데 그리고 펜실바니아, 버지니아, 위스콘신 여기서는 이제 해리스가 접전 우세. 이게 초박빙으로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경합주에서도 보시면 알지만 숫자 차이가 거의 없어요. 몇 퍼센트 차이가 안 납니다. 오차범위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뭐 다 바뀐다고 해도 모릅니다. 이런 정도 상황이고, 그리고 남아있는 게 이제 TV 토론이 남아있습니다. 9월 10일 날 ABC에서 주최하는 TV 토론 The Debate인데 90분 디베이트를 하게 될 거고 해리스하고 트럼프하고 head to head 하는 거죠. 1대1로 토론을 붙는 겁니다. 전통적으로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대통령 후보 토론이 2회 그리고 부통령 후보 토론이 1회입니다. 근데 이제 트럼프가 예외적으로 몇 번 더 하자고 제안을 했었는데 해리스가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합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뭔가에 대한 사인이죠. 더 하자고 하는 사람하고 뭐 더 할 필요 있냐라고 하는 사람의 뭔가의 사인일 텐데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요런 지표가 황 작가님은 되게 8월, 7월 말부터 이미 예상하기를 트럼프가 결국은 밀려날 거고 해리스의 기세가 예사롭지 않을 거다라고 예상했는데 지금 뭐 예상하시는 대로 가고 있는 거죠?
네, 상당히 해리스 입장에서는 순조롭게 바이든 지지하는 세력 그리고 민주당 지지하는 세력에 대해서 결집을 잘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공화당을 지지하는 하지만 트럼프의 의심을 보내는 사람들의 그 투표에 대한 주저함, 이걸 좀 잘 이용하고 있다.
예.
왜냐하면 트럼프는 한번 물론 이제 열성 지지자들은 대통령이 다시 되기를 강력히 원하지만 중도 쪽에서는 보수인 사람들조차도 트럼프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대통령 재임 중에도 여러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정책적으로도 오락가락했고, 그리고 퇴임 무렵에 그 2021년
1년 1월, 예.
1월 6일이죠. 네, 1월 6일 그때 의사당 난동 때 보였던 모습 때문에 아마 그게 영원한 주홍글씨가 되지 않을까요? 트럼프에게는. 그래서 뭐 트럼프가 대통령 된 것에 대해서 미국 지식인들 사이에서 그리고 양식 있는 시민들 사이에서 국가의 수치다라고 생각하는 세력이 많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가 고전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정치는 양식 있는 사람의 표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게 문제죠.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에서도 그게 문제가 되는데 전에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막연하게 가졌던 기대와는 조금 다른 양상이 지금 선거 과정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네.
후원금과 관계에서 되게 그 해리스가 기록적으로 지금 앞서 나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이게 미국은 선거 비용이 무제한이기 때문에 사실은 얼마나 많은 후원금을 거둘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선거에서 중요한 그걸 수 있는데 fundraising에서 해리스가 앞서 나가는 것 때문에 트럼프가 상당히 불안해하는 기세가 역력합니다.
네. 그게 이제 하나의 인디케이터.
예, 예.
그게 나타내는 이제 표시는 될 수 있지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어쨌든 지금 대선에 처음 나오는 해리스가 바이든의 조직을 그대로 흡수함으로써 그 처음 나오는 후보답지 않은 이미 부통령을 경험했고 지난 2020년 선거에서 조 바이든과 함께 러닝메이트로 이미 선거를 치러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카말라 해리스가 매끄럽게 지금 선거 과정을 진행하고 있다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토론은 어떻게 보세요? 트럼프 토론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improvising의 황제? 그냥
지금 improvising이라는 얘기는 즉흥연설, 즉흥적으로.
즉흥적으로 그냥 아무 말이나 막 그 의식의 흐름으로 막 가버리고 진실은 개나 줘버려 뭐 거의 그런 수준으로 근거를 제시하지 않고 막 밀어붙이는 그런 식의 토론을 하는데 과연
그러니까 트럼프의 토론의 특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를 제어하지 않고 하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의 근거만 있으면 그걸 가지고 엄청나게 과장하는. 그래서 확인이 불가능할 정도로 어떤 근거 하나만 가지면 과장해서 반복하고 이걸 확대하는 그 전형적인 어찌 보면 그 선동 정치꾼, demagogue라고 하는 정치학 용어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 입장에서는 TV 토론을 많이 하고 싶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언더독들이 항상 이렇게 싸울 기회를 더 가져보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TV 토론에서 그러면 승부가 날 거냐? 카말라 해리스도 상당한 언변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고 지난 2016년 민주당 대선에서 후보로 나왔어요.
예.
아, 죄송합니다. 2020년 그러니까 조 바이든과 경선했을 때, 그러니까 민주당 초창기에 primary 할 때 경선에 임했었는데 그때 조 바이든을 그 busing 문제로 아주 수세에 몰아붙였던, 그래서 인기가 급상승했다가 나중에 별다른 활약이 없어서 그저 후보를 사퇴했던, 하지만 부통령으로
경선 때. 예, 예. 정확하게는 자금 부족이라는 이유였죠.
이제 자금 부족이란 건 결국은 지지율이 오르지 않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지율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지지율에 따라서 자금이 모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일단 사퇴하고 그때 이제 조 바이든과 버니 샌더스가 경합할 때 슈퍼 화요일이라는 그런 중요한 이벤트 후에 지지를 선언하죠.
계기에서 배팅을 하죠.
네네.
예. 재미있는 건데 이번 TV 토론 아마 9월 10일 날 ABC에서 하고 나서 그 다음 토론이 한 번 정도가 10월 달에 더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마 후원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결정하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가 최근에 재미있는 발언들을 원래 뭐 재미있는 말을 많이 하니까 이걸 한번 볼까요? 트럼프가 긁힌 진짜 이유가 뭘까? 이 황 작가님 혹시 그 훌륭하신 발음으로 저거 한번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우리 둘 다 발음이 안 좋아서. <laughs> I say that I'm much better looking than her. Much better, much better. I'm a better looking person than Kamala. 뭐 이렇게, 네.
이게 한국말로 하면 내가 카말라보다 훨씬 잘생겼습니다. 훨씬 더, 훨씬 더. 내가 카말라보다 더 잘생긴 사람입니다. 이거를 자기 당 그 지지자들이 모여있는 그 뭡니까? 유세장이죠.
네.
유세장에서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일단 이런 말을 태연자약하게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끔찍스러운데, 근데 저 표현 자체는 더 천박하잖아요. Much better, much better를 여러 번 반복을 해요. 근데 이제 저 오른쪽에 있는 저 그림은 타임지 표지예요. 타임지 표지에 카말라 해리스 사진을 안 쓰고 저렇게 일러스트레이션으로 한 게 좀 되게 예외적일 텐데 저 일러스트레이션을 썼죠.
네.
저걸 보고 되게 배가 아팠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거 가지고 여러 번 이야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무슨 소피아 로렌이야? 그 다음에는 엘리자베스 테일러야? 저거 그 멜라니아, 자기 와이프죠?
네.
멜라니아야? 뭐 이런 식으로 왜 그렇게 잘생기게 만들어 놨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게 금기잖아요. 근데 외모에 대한 평가를 하는 순간, 특히 여성에 대해서 외모에 대한 평가를 하는 순간 그 사람은 정치를 그만둬야 되는 게 금기인데 이런 걸 넘어서 가지고 해버린 거죠. 뿐만 아닙니다. 그 전에는 카말라의 지능, smart enough하지 않다. 충분히 똑똑하지 못하다. 그런 일들을 할 만큼 충분히 똑똑하지 못하다. 인텔리전스에 문제가 있다. 이런 말도 막 서슴지 않고 합니다. 이게 이제 인신공격인데 이게 한국에서도 이런 말은 안 하잖아요. 한국 정치에서도 이렇게까지는 안 가는데.
제가 이걸 좀 복잡하더라도 세 가지 관점만 좀 말씀드릴까요?
<laughs> 예.
첫 번째는 지금 아까 보여주신 그 대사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외쳤던 말, 중1 우리나라 기준으로 중1 영어를 벗어나지 않는 그런 어휘를 사용합니다. 근데 <laughs> 거기에 대해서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야, 트럼프 너무 쉬운 영어만 사용한다, 이거를 단점으로 지적하는데 저는 이걸 오히려 장점으로 봐요.
그건 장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머리에 각인된 영어를 사용한다 라는 측면에서는 저는 이거 정치인들이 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대중의 용어로 얘기하는 이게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
예.
그리고 트럼프가 또 나름 유펜을 나온 사람이에요. University of Pennsylvania Wharton School을 나온 사람입니다.
그 뭐 편입 아니었던가 싶은데. 아마 아무튼요. 예, 예, 예.
편입이지만, 그러니까 미국은 가정 환경 때문에 그렇게 어드밴티지를 줘서 편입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명문대학을 나온 사람입니다.
그렇죠.
미국에서 내노라는 명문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우리가 뭐 흠잡을 일은 아닌데 이게 첫 번째 그냥 관심사항이고요. 두 번째는 말씀하신 대로 외모와 지능에 대해서 상대를 폄하하는 것, 이건 초등학생 싸움에서나 <laughs> 하는 일인데 트럼프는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인보세에서 봤던 내용인데요. <laughs> 거기에 소개가 됐나 안 됐나 모르겠는데 트럼프가 대학 재학 시절에 같이 학교를 다녔던 그 친구의 발언에 따르면 트럼프를 <laughs> 만나려고 여자들이 줄을 섰답니다. 그러니까 revolving door, 회전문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면서 줄 서서 여자들이 학교를 찾아왔었다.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세 번 결혼을 했는데 나중에 한번 그 인물들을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부인들이 다 미모가 뛰어나요. 그리고 백인 성향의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백인의 늘씬늘씬한 금발 공통점이죠.
네네. 그래서 트럼프는 아마도 백인에 대한 선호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프리카와 인도의 혼혈인 지금 카말라 해리스 등장에 또 카말라 해리스가 나름 매력적으로 생겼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본인이 인정하지 않는 태도, 그런 걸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는 제가 이제 관심 갔던 게 저게 이제 펜실베니아에서 얘기하는데 지난번에 펜실베니아에서 저격을 또 당했었잖아요.
접전주인데 가장 최근의 여론조사 결과로는 해리스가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 펜실베니아에서 저격 사건이 있었는데 저기 가서 또 이렇게 미국은 주 50개를 돌기가 힘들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저기를 갔다는 것은 아마 저기서 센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모티브를 잡았을 거예요. 내가 여기서 살아난 사람이다. 나는 이런 기적을 만들어낸 사람이다. 총알을 내가 피한 사람이다. 그런 것 때문에 좀, 그리고 본인이 대학이라는 뭐 University of Pennsylvania를 다녔기 때문에 아마 좀 친숙한 곳이고 그래서 그런 모티브로 하고 싶은 얘기 다 아는 우리나라 어떤 정치인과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여담으로 하나 더. 그 트럼프가 이 타임지 표지에 대한 그 되게 그 집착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타임지 표지에 가장 많이 나온 사람이다라는 거짓 가짜 뉴스를 버젓이, 실제로는 닉슨, 리처드 닉슨이 가장 많이 나온 사람인데 자기가 가장 많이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타임지 표지에 카말라 해리스가 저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나오는 거에 대해서 배가 아픈 거 아닐까. 그래서 실제로 카말라보다 자기가 잘생겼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저 말을 한 거다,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에 다른 이유가 있어서 긁혀서 그런 말을 한 거다. 황 작가님은 어디다가 베팅을 하시겠어요?
저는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의 언어 특징 중 하나가 true exaggeration이거든요.
예.
우리말로 이게 잘못 해석하면 진실한 과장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순뻥. 그러니까 하나의 근거만 있으면 그거 가지고 막 키워서 얘기하거든요.
예, 예.
이게 확인될 때까지. 그리고 만약 확인되면 거기에는 일말의 진실이 있었기 때문에 반박할 수 없는. 근데 저는 뭐 두 가지 요소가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선호와 다른 해리스에 대한 평가, 지 멋대로 할 수 있는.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 스스로 트럼프의 경력 중에 중요한 게 방송인으로서 성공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업가로서 망한 후에 본인 방송 The Apprentice라는 우리말로 하면은 뭐 견습사원, 거기서 You are fired라는 말로 유명해진, 그래서 본인은 미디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미디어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각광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언론 기사화 될 수 있는지를 아는 사람.
예. 예.
그래서 저는 약간 그 이제 영어로 manipulation 그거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중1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트럼프의 타깃 유권자인 백인, 지역에 사는 별로 부유하지 않고 교육 수준이 높지 않은 백인들을 대상으로는 트럼프의 말이 먹힐 수 있다라는 정치적 계산 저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까지를 포함하니까 그런 거겠죠.
그렇죠.
아무튼 9월 10일 날 TV 토론이 있을 거고 이제 80일도 안 남았는데 이제 미국 대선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어요. 앞으로 한 달 그 안에 어느 정도 판세가 정리가 되지 싶은데 한번 계속 예의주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